트린다미어? 트린다 미워. 점화 들어오내긴 하는데 그 육 렙 이후에 점화가 쓸모가 없어져서. <laughs> 뭐야 이거. <laughs> 씨. 씨. <laughs> 조질, 조질 뻔했다 방금. 와, 고수. 상당한 고수인걸? 판단 좋았고요. 일단 닌신 가야 돼요. 얘는 얘는 무조건 예상대로는 선닌신 가야 돼요. 티아멧이랑 닌자 신발 두 개가 포인트. 얘가 티아멧 가면 티아멧 따라가면 되고, 그 다음에 닌신 바로 박으면 돼. 약간 마음에 안 들어. 다이브 각이었는데 이거. 여기. 아, 방금 다이브 쳤어야 되는데. 자르반이 오나요? 닌자 신발 가면 자르반이기 때문에 닌신 효율이 좋겠는데? 근데 이거 트린다가 선몰락 가면 사이드 절대 못 일 것 같은데? 몰락 이번에 버프 제대로 받아가지고 잭스도 거의 갈만하던데. 이렇게 보니까 또 뼈방패는 바로 벗겨져서 별론 것 같기도 하고. 여기까지 먹으면은 좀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? 이제 티아멧에 딱 닌자 신발 사오면 절대 여지 없거든요, 진짜. 이거 약간 자르반 위쪽 동선이면 내가 죽긴 하거든, 방금 미큐? 근데 안 밀어넣고 와드 박아줍시다. 아, 텔 있을 때 bottom에서 한번 교전 크게 안 되나? 지금 살짝 그거거든요? 아, 근데 곧 쿨이 오긴 하는데. 아, 까비. 풀 가능? 좋은데? 일단 이거 잘못 들게 하면 제가 져요. Q를 못 맞추면은 지기 때문에 민신 나오면 Q 못 맞춰도 이겨. 철거 눈치 싸움. 아, 이러면 좆되는 거예요 이제.
죽나? 사나? 아직 노플이긴 한데. 저기 치속이면 떨어져서 딜각이 나오는데 이거 기발이라서 죽어도 안 죽겠다 이거. 그니까 이게 트린다가 치속 들면 미친놈처럼 막 앞으로 그 밟을 때 죽거든요? 근데 치속이 아니라서 기발이라서 딜이 한참 모자라네. 그냥 타네 이거. 청가보 상황 들고 이러면은 이제 절대 여지 없죠. 일단 top은 끝났어. 이거 닌자 신발 있으면 딜 봐봐. 한번 딜 봐봐. 한단 말이야 진짜. 그래서 이런 짓도 가능해요. 보여? 이런 짓도 가능해요. 약간 철거의 심한 버전. 아형 맞나? 맞네.
This is Sparta!
아껴둔 플래시야! 나이스. 아, 나 좀 주지. 나 돈 모자란데. 어, 이제 슬슬 무섭죠? 템이 좀 살벌한데? 약간 이 갈고 왔는데? 근데 이거 랩차 많이 나서 되지 않을까? 귀여워. 이렇게 패면 될 것 같아요. 또 들어가서 하긴. 근데 솔직히 이번에는 자르반 올 것 같긴 하거든? 그만해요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대포 먹어요, 대포. 약간 닌신이 마법의 그건 것 같아. 예상대로. 진짜 닌신이 마법의 템인 것 같아. 너무 좋다, 닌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 형 왜 죽었어? <laughs> 텔 되긴 하는데. 와도 안 되나? 너 아직 궁쿨이잖아, 친구. 여기. 아! 이걸 가져가? 갖고 놀아야지, 이거. 왜 이렇게 잘하냐고요? 쌀쌀 보리보리잖아.
또 얘 철거의 묘미. 되게 아프죠? 아, 근데 이렇게 해도 킬관료가 육십오가 안 되네. 좋았다. 여기 포탑방패 이번에 돈 엄청 버프 먹으면서 야호! 탑 성장이 엄청 빨라. 그러니까 원래 백이십 원이었잖아요. 근데 백육십 원 되면서 성장이 좀 빨라진 것 같은데 많이? 내가 느끼기엔 그래. 어.
도저히 막을 수 없.
얘도 죽었다. 역주행하네. 아, 나이스. <laughs> 일라오이 유튜브에 많잖아. 일라오이 죽이는 영상이 유튜브에 많잖아요. 모든 것은 유튜브에 두고 왔다. 사이피스. 아, 나 바보. 아니, 이를 끝에, 이 끝, 이 끝에. 그럴 수도 있지. 어, 뭐, 한번 실수할 수도 있지. 어? 아, 이 끝에 풀 써야 되는데. 아, 내가 오랜만이라. 이플 하는 게 오랜만이라. 아, 근데 요새 이플 할 상황이 안 나와. 원래 이플 해가지고, 그, Q를 못 맞춰도 죽일 정도로 세면은, 그러면은 이플 박아도 되거든? 여기다. 크, 심리전 고수. 갔다. <laughs> 좋아요. 아. 요즘은 프리키 하는 게 낫지 않냐고? 요즘은 그냥 풀을 앞에다 박을 수가 없지 않아요? 들어갈 수가 없잖아. 요즘 클레드가 들어가서 잡을 수가 없어가지고 딜이 옛날만큼 안 나와. 중후반에. 방어력이 올라갈 때부터는 좀 딜이 안 나와서 점화되면은 풀 앞으로 할 만한데. 아, 야, 이거 먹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사격장.
하네! 아! 끝났네.